네 번째입니다. 메인 포인트에서 벗어난 것들입니다. 이건 무슨 말이냐면 뭔가 이게 지금 내가 필요한 건가 필요 안 한 건가 이런 부분을 좀 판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딱 들었을 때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개념의 정의를 설명을 하라고 했는데, 그럼 이 개념의 정의를 구성하는 구성 요소에 진짜 필요한가를 한번 이제 따져보면은 그게 이제 필요한지 아닌지 이게 이제 좀 판단이 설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 내가 목적에 필요한 건가, 메인 포인트에 필요한 건가, 이걸 가지고 판단을 좀 해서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것들은 좀 쳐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사실 솔직히 지금 딱 이걸로 들었을 때는 좀 어려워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좀 따로 한번 강의를 좀 아예 이제 예문이랑 같이 한번 좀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. 네, 다섯 번째입니다. 네, 추임새입니다. 추임새. 여기서 이 추임새라는 거는 이제 그 구어체로 이제 말하는 서로 간에 오가는 표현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떤 구체적인 멘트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정말 30점을 100% 완벽하게 받고 싶지 않은 이상은 솔직히 우선순위에서 좀 떨어진다라고 봅니다. 저는. 예, 그래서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보면은 첫 번째는 뭐다? 배경. 예, 두 번째는 뭐다? 수식. 세 번째는 중첩되는 거, 반복되는 거. 그리고 네 번째는 메인 포인트에서 벗어나는 것들. 다섯 번째는 이제 추임새. 이 다섯 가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다섯 가지를 쳐내고 남은 내용이 이제 여러분들이 보게 되시는 그 통합형 문제들의 모범 답안이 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. 아시겠죠?